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눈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아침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사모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흔들리지 않게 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구약 사사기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사사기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지난 삼 일 동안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하여서 어, 나누었던 사사기 일 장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지도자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쫓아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뭐 두려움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자신들의 유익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그 가나안 족속을 남겨두죠. 그들과 언약도 맺기도 하고요. 또 노역을 시키면서 경제적인 이익을 얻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이 오히려 그들을 변화시켜야 했을 것인데 그 가나안 족속의 문화에 오히려 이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이 동화되어가는 모습들도 사사기 일 장에도 등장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의 잔인한 풍습, 뭐 엄지 손가락 발가락을 끊는다든지 이런 가나안 사람들이 했던 잔인한 모습들이 나타나기도 하고, 또 노예 제도를 통해 그들에게 노역을 시키면서 경제적인 이익을 얻는 것도 가나안 족속들의 삶의 방식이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거듭 불순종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시고 말씀을 통하여 경고하고 책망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타협하고 합리화하면서 계속 불순종할 때 세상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를 연결하여야 할 제사장 나라가 오히려 세상 나라를, 세상을 계속 닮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말씀을 통하여 또 상황을 통하여 책망하시며 경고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게 하실까요? 깨닫고 돌이키라고 하시는 것이죠. 멸망의 길로 나아가는 것을 멈추고 회개하여 생명의 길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짜 사랑이기 때문이죠. 부모가 자녀를 훈계하여 징계하는 것과 같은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어떻게 책망의 말씀이 시작됩니까? 첫 번째는 내가 너희에게 그렇게 베풀어준 은혜를 어찌 다 잊어버리고 불순종하느냐 말씀하십니다. 만약 우리의 지금 자리가 무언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모습들이 있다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것은 아닌지 먼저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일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길갈에서부터 왔다는 것도 의미가 있죠. 할례를 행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를 차지하기 전에 머물렀던 주둔지였습니다. 그렇죠? 은혜를 기억할 수 있는 자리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주어가 내가예요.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했다. 내가 너희를 출애굽시켰고, 이어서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다. 가나안 땅 들어가게 한 것도 나이지 않느냐. 은혜를 어찌 다 잊었냐? 그리고 불순종하느냐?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에게 분명히 말씀을 주었는데 그 말씀들을 또 어찌 다 잊고 불순종하였냐고 또 책망하시죠. 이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한두 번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거듭하여서 말씀하셨죠. 그 땅 백성들과 언약을 맺지도 말고, 혼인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고, 남겨두어서도 안 되고, 우상제단은 다 헐어버려야 되고, 너희가 그걸 섬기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고, 하나님 계속 반복하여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어찌 그 말씀을 다 잊고 불순종하여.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두 가지를 물으십니다. 정 목사야, 내가 너에게 베풀어준 은혜를 어찌 다 잊었느냐? 내가 너에게 수많이 수없이 준 말씀들을 어찌 다 잊고 불순종하느냐? 그러면서 책망에 이어서 경고하시죠. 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올무는 덫이죠. 짐승들을 잡기 위해서 설치하는 덫입니다. 올무에 걸린 짐승은 죽습니다. 비참하게. 이스라엘이 만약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는다면 너희의 불순종의 결과가 비참한 죽음, 멸망이라는 것입니다. 삼 절의 말씀은 이런 의미죠. 너희가 온전히 정말 순종하고자 했다면 내가 너희에게 힘과 능력을 주어서 가나안 족속들을 완전히 쫓아낼 수 있도록 해주었겠지만, 해주었겠지만 이제 나도 그들을 내버려 두겠다. 그리고 너희의 편의와 이익을 위해 남겨둔 그들과 그들의 우상들이 오히려 너희를 괴롭히는 것들이 또 너희를 망하게 하는 것이 될 것이다. 실제로 이제 사사기를 보면 이방 족속에 의해서 계속 괴롭힘을 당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도 잃어버리고 말씀도 잊어버리고, 머리로는 다 알죠, 그렇죠? 머리로는 다 알아요. 그런데 결국 순종하지 않는다는 건 잊어버린다라는 것인데, 그렇게 하며 불순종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냥 쉽게 말하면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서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난주 우리 목사님 통하여서 이제 십일월 달을 시작하며 감사를 실천하자, 다섯 가지씩 쓰면서 가정에서 나누고 또 부모님께도 오십 가지씩 이렇게 해서 백 가지를 써보는 걸 한번 도전해보자. 여러분, 순종하려고 해보셨습니까? 여러분, 왜 그런 불순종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내 맘대로 하고 싶으니까요. 내가 불편한 게 싫은 것이죠. 순종하는 거는 불편함이 있거든요. 평안과 편안은 다르지 않습니까? 근데 나는 편안하기만 원하는 겁니다. 편의와 이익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보다, 목사님들을 통하여 주신 그 말씀보다 내 생각과 느낌이 더 중요해요.
말씀에 순종하는 길이 행복의 길이라는 거 머리로는 아는데 막상 무언가 주어졌을 때 진짜 이것을 순종함으로 행복해진다라고 확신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순종하지 않죠. 여러분, 사사기의 결론 말씀이 무엇입니까? 사사기 맨 끝에 가보면 이십일 장 이십오 절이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 말씀은 정치적인 왕이 없는 게 이들의 문제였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한 번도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은 적이 없죠. 사실 영원부터 계시고 영원까지 계시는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왕 되심을 인정하지 않고 그들 스스로 왕이 되어 살았다라는 뜻이죠. 그들만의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저의, 문, 저의 문제이기도 하고요. 우리들의 문제이지는 않은지 우린 돌아봐야 됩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 여전히 내 소견대로 살죠. 예수님을 주인으로 왕으로 영접하면서 신앙생활하고 있다고 하지만 여전히 내가 왕이죠. 내 소견대로, 내 마음대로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되겠어? 그렇게 안 해도 충분히 어, 지금 하는 것만 해도 충분하지 않겠어? 어쩌면 그런 작은 타협과 불순종들이 우리가 영적으로 더욱더 성장하고 부흥할 수 있는 걸 막고 있는 것은 아닌지. 부흥을 막는 것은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나라는 그 사실을 깨달을 수 있는 이 아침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온전한 순종을 요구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이 있으십니까? 왜 계속 듣게 하실까요? 불순종을 계속하니까 계속 듣게 하시는 것이겠죠. 타협하며 합리화하며 나의 편의와 이익을 위하여서 불순종했다면 오늘 이 아침 회개하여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책망하시고 <clears throat> 또 경고의 말씀들을 주실 때 때로는 설교를 통해서 큐티를 하다가 기도를 하다가 상황을 통해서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의 반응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성경을 보면은 크게 두 가지 반응으로 나뉘는 것 같아요. 가슴을 치며 회개하는 반응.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은 베드로가 성령 충만한 이후에 유대교 지도자들을 향하여서 너희가 구주가 되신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다. 근데 그가 부활하셨다 라면서 복음을 전하죠. 또 책망합니다. 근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 설교를 들은 사람들의 반응이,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면서 회개합니다. 자, 그런데 조금만 더 성경을 몇 페이지 넘겨보면 스데반 집사의 설교가 등장합니다.
그도 복음을 전했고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계획을 이야기하죠. 하나님은 이 성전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성전이 되신다. 그리스도가 주시다. 그런데 그 설교를 들은 사람들의 반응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그리고 돌로 쳐 죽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책망과 경고의 말씀 앞에서 먼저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아, 내가 계속 불순종하고 있나요? 죄송합니다. 하나님, 내가 잘해보겠습니다. 왜 저런 소리를 계속하는 거야? 듣기 싫은데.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의 이스라엘 백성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일단 그들의 반응이 대적하는 반응은 아니었죠. 사 절 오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보김, 우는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말씀을 듣고 눈물을 흘리면서 제사를 드렸다라는 거죠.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보면 이 장면만 보면은 어, 정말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돌이킨 것처럼, 회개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거기까지였습니다. 하나님의 경고와 책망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굳은 마음이 아니라 겸손함으로 받아들이며 눈물로 회개하는 것 중요한데, 그 회개가 참다운 회개가 되려면 그 이후에 반드시 변화된 행동이나 삶의 모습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완벽하게 완전하게 변화된다면 좋겠지만, 그러지 않을 수는 있겠지만 생각과 태도가 바꿔야 된다는 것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라고 이야기를 하죠. 감정적 차원에 머무르는 것은 사실 회개라는 단어를 사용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후회죠, 후회. 후회스러운 거죠. 생각과 행동의 변화로 이어져야 합니다. 누가복음을 보면 세례 요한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이제 회개를 선포하며 세례를 베풀 때 사람들이 와서 그에게 이렇게 묻습니까? 묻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회개했다면 이제는 행해야 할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행하지 또 말아야 할 것도 있다는 것입니다. 삶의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요한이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세리들은 부과된 것 외에는 절대 거두지 말고, 군인들은 사람에게서 함부로 빼앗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월급 족한 줄로 여기며 살아라. 삶이 바뀌는 것이 회개다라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주일 예배를 통해 눈물로 은혜 가운데 주일 예배를 드렸다면 그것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보김의 헛된 예배, 가짜 회개가 되지 않으려면 주중의 삶의 예배로 반드시 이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성령님을 의지하며 매일 동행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 말씀을 계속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용서에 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내가 어마어마한 하나님 앞에 빚을 지었지만 탕감받은 가장 큰 죄인이 나라는 말씀을 들었죠. 이번 주도 저는 살면서 참 많은 사람들을 비난하고 정죄하고 싶은 마음들이 불쑥불쑥 나오고 어떤 순간에는 또 그렇게 실제로 입으로 뱉은 적도 있지만 그 말씀이 생각나서 즉각 즉각 회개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 내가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인데요. 그럴 때 우리가 새로운 삶을 나아갈 수 있죠. 그것이 진짜 예배고 진짜 회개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가 보김의 헛된 예배가 되지 않기를, 우리가 흘리는 눈물이 감정적인 후회의 눈물이 아니라 새로운 삶을 향한 진짜 회개의 눈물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육 절 이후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다음 세대를 믿음 안에서 세우는 일에 실패했다라는 말씀이죠. 여기서 오늘 큐티 제목이 왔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 그리고 십 절에 가보면 우리말 성경은 이렇게 또 표현하죠. 다른 세대. 다음 세대가 아니라 다른 세대가 일어났다. 육 절부터 십 절 보겠습니다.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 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출애굽 일 세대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은 여호수아와 갈렙뿐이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출애굽 이 세대, 광야에서 태어난 세대가 함께 가나안 정복에 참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일들을 경험해요. 아마 그 가운데 태어난 삼 세대도 좀 보고 들은 게 있을 거예요. 그런데 사 세대에 이제 넘어가게 되면 몰라요. 그래서 본격적인 우상숭배와 불순종에 빠지게 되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 이 자리에도 나와 계시지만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가고 난 이후에 나의 자녀와 손주와 또 앞으로 이어질 세대들이 정말 신앙생활 열심히 할 것인가? 나처럼 이렇게 새벽 제단 쌓으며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시작할 수 있을까? 여러분 고민해 보셔야 돼요. 예전에 어떤 목사님이 하신 이야기, 장례식을 기독교식으로 예배드리며 치르고 싶다면 본인의 믿음을 신경 쓸 뿐만이 아니라 자녀의 믿음을 점검하라고 하셨어요. 왜? 돌아가신 다음에 장례를 주관하는 건 자녀니까요. 그죠? 오늘 매일 성경 해설을 읽어보니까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신앙을 물려, 물려주지 못하고 땅만 물려주었기에 그 땅에서 우상을 숭배하게 되었다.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기 위해 힘써야 할 것은 풍요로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야기이다. 이 일을 위해 가정과 교회가 협력해서 힘써야 한다. 그러면서 기도 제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희의 자녀와 다음 세대가 신실한 믿음을 이어받아 믿음이 더 깊어지게 하옵소서. 부모 세대보다 우리의 자녀들 세대가 또 그 다음 세대가 더 깊은 믿음, 견고한 믿음, 성숙한 믿음, 그것을 갖는 것이 우리의 소망과 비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질문해야죠, 스스로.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을 아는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오늘 우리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물려주기 위하여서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것입니까 도대체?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스라엘 백성은 분명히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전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통하여서 주셨던 레마의 말씀을 잊었던 것이죠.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레마의 그 말씀들을 요약하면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어제 수요 예배 때도 나누어 주셨지만 첫 번째 뭐예요? 부모된 네가 먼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살아라. 가르치라라는 말씀이 먼저 있지 않았습니다. 부모된 네가 먼저 그렇게 살아라. 두 번째, 너의 자녀에게 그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쳐라. 여러분, 만약 우리가 말씀을 가르칠 정도의 실력이 되지 않는다면 실력을 키워, 키워야겠지만 삶공부든 수련회든 뭐 예배는 말할 것도 없고 적극적으로 어떻게 하셔라, 어떻게 하시더라도 참여시키셔야죠. 아이들의 자유를 존중해 주신다고요? 여러분, 그것 정말 존중일까요? 필요하면 성경 과외라도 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생각 우리 하나요? 수학 성적이 떨어졌다고 하면은 엄청 걱정하죠. 우리 아이가 말씀을 좀 모르는 거에 대해서는 나중엔 알겠지 뭐.
레마의 말씀 세 번째, 어디서든지 그 말씀이 눈에 띄게 하라라고 하시죠. 손목에도 매고 미간에도 붙이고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왜 그럴까요? 보는 것이 그 사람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뭐 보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 시선이 계속 말씀을 향할 수 있도록 부모가 그 장치를 마련해줘라. 화장실에 앉아있을 때도 십계명이 보이고, 설거지를 할 때도 말씀이 보이고, 냉장고 문을 열 때도 그곳에도 말씀이 붙어있고. 초등학생 때부터 어머니가 저에게 하셨던 말씀은, 은천아, 책상에 앉아서는 꼭 기도하고 잠언 말씀과 말씀 세 장을 꼭 읽고 공부해라. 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정말 지겹도록 들었습니다. 하고 있는데도 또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고. 여러분, 근데 청년이 되니까 그냥 그게 자연적으로 되더라고요. 부모님이 안 계셔도 도서관에 가면 그게 옆에 친구들도 있고 해도 그게 자연적으로 잠언 피고 시작하는 게 자연적으로 되더라고요. 지금도 만날 때마다 계속 이런, 지금은 이런 말씀을 하시죠. 은천아, 기도하는 만큼 하나님이 사용하신다. 기도하지 않는 목사만큼 위험한 것은 없다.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은 너의 지식이나 논리가 아니라 성령님이 일하여 주실 때 가능한데, 목사가 기도하는 만큼 성령님이 너를 통하여 일하실 것이다. 계속 만날 때마다 말씀하십니다. 말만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본을 보여주시며 평생을 지금도 그렇게 살고 계시죠. 예배를 빠진다, 여행을 간다. 여러분, 저는 상상하지도 못하는 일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저에게 가장 많이 하신 말씀, 엄마 교회 가서 기도하고 올게. 자라면서 제가 가장 많이 들었던 말씀인 것 같아요. 집에서도 항상 성경 읽고 계시거나 속회 공과 연구하시거나 그런 모습들을 봤었던 것 같아요. 이제 부모가 된 제가 오히려 어머니만큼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부끄럽죠. 여러분, 말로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는 또 프로그램만 돌리는 것이 아니라 본을 보여야 된다. 가정에서 잘 아이들을 가르치고 계시는 부모님들이 많이 계시지만 하랑이를 어렸을 적부터 훈련시켰습니다. 그래서 일곱 시가 되어서 제가 새벽기도 마치고 들어가면 일곱 시쯤 되는데, 이제 그때 지가 알람을 맞추고 일어나서 씻고 옷 입고 간단하게 뭔가 아침을 먹고 복음서 한 장, 잠언 한 장, 그날의 큐티 한 장을 하고 기도를 해요. 그 시간에 저는 제 책상에 앉아서 성경 읽기 표 가지고 성경 읽고 말씀 묵상하고 또 영적인 독서를 합니다.
학교를 보낼 때 하랑이가 먼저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줘서 먼저 자신의 입으로 기도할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에 축복해주고 보호의 기도를 해주고 보냅니다. 저녁에는 가정예배를 되게 드리기가 어려워했는데 감사 나눔을 실천하라고 목사님 말씀해 주셔서 그렇게 실천하면서 가정제단을 또 다시 쌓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어떻게 믿음을 전수해주고 계십니까? 여러분, 믿음은 선택입니다. 제한적인 자원, 물질, 시간, 재능을 어디에 사용할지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선택하느냐, 즉 나의 우선순위가 내 믿음이죠. 나는 믿음의 부모로서, 믿음의 할머니 할아버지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신명기의 레마의 말씀을 정말 삶의 우선순위로 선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바쁘다는 핑계로 다른 일들을 더 중요하게 여기면서 물질적인 것만 채워주면 부모 노릇 다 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가나안을 정복했던 이스라엘의 세대들이, 부모 세대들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오늘날 한국교회 청소년 청년들이 썰물처럼 교회를 빠져나가는 시대인데 목회자와 교회의 책임도 있겠지만 부모 세대와 가정에 더 큰 책임이 있음을 깨닫고 우리의 삶의 방향이 진정 바뀌어야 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아이고 목사님, 저희 자식들은 이미 다 자라서 머리가 커서 제 말을 듣지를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포기하실 것입니까? 자녀가 진짜 행복하기를 원한다면, 참 행복의 길이 정말 예수님뿐임을 우리가 믿는다면, 자녀를 내가 어린 시절 믿음으로 양육하지 못했던 것들을 가슴을 치면서 회개하고 지금이라도 눈물과 순종의 삶을 보여주면서 어떻게든 내 자녀 세대와 나의 손주 세대가 하나님의 축복을 이어가는 다른 세대가 아닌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말해도 안 들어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제 자신을 봐도 겁이 납니다. 내가 과연 우리 부모님보다 더 믿음 생활 잘할 수 있을까? 하랑이가 그 믿음을, 할머니 할아버지 믿음을 따라가서 정말 믿음 생활 잘할 수 있을까? 이 세대의 악함을 보며 또 우리 아이들 모습을 보면서 참 많이 걱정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는 축복이자 선물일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세워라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영적으로 엄청나게 자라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우리 아이들인데 그저 땅에다 묻어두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부모는 아니었는지, 한 달란트 묻어놓은 것처럼 깊이 눈물로 회개하고 그 회개가 오늘 말씀 보김의 헛된 회개가 되지 않을 수 있도록, 아유 하나님 그랬네요 하고 집에 돌아가면 보김의 헛된 예배인 거죠. 하나님, 내가 이제 내 자녀를 위하여 손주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요? 전화해서 기도라도 한 번 더 해주고, 말씀이라도 듣기 싫어해도 한 번 더 말씀 묵상 나누어주고, 잔소리처럼 여길지라도 기도하라고 이야기해주고, 무엇을 내가 할까요? 보김의 헛된 예배로 끝나지 않고 진정한 회개가 될 수 있도록 새로운 결단과 삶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책망하시고 경고하실 때마다 겸손함으로 받고 회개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 회개가 단순한 회개로 그치지 않고 새로운 삶을 향한 결단과 실천으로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자녀들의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지 않을 수 있도록 부모된 우리가 먼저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살게 하시고 그 말씀을 말과 삶으로 부지런히 가르칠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 손주들에게 이 땅에 썩어질 것을 물려주었다며 자긍하지 말게 하시고 영원히 빛나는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며 주님께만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손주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며 드린 예물을 받아주시고 기도에 선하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